자, 그러면 수학 개념서 다섯 번 돌리는 게 맞나요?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
아니요, 절대.
어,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한 권만. 한, 한두 권? 그러니까 개념 한 권, 응용 한 두 권? 이 정도?
음, 개념서 한 권이랑 응용 두 권을 한 번에 그 세 권을 돌려야 돼요?
음. 네. 개념 자체는 끊임없이 봐야 되는 몇 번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, 개념은 그냥 문제 풀 때마다 보는 거고, 네, 네, 네.
아, 네. 아, 계속 마치 영어 사전 보듯이 부족하면 계속 보고. 음,
그리고 문제를 굳이 많이 풀 필요 없고, 작은 문, 적은 문제도 확실하게 풀면 되거든요.
음. 아, 저, 네.
그리고
그 문제집을 많이 풀어야 된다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문제집을 많이 풀 필요는 없다는 거.
공부를 양으로 하는 애들은 문제집을 엄청 푸는데 만약에 그 문제집을 또 주고 또 풀라 그랬다.
네. 네.
그러면 또 틀리거든요. 똑같은 걸.
맞아요. 그 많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그렇게 하지 않고 푼 거를 다 또 풀면 맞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는 많이 푸는 게 좋죠. 너무 여러 가지를 하는 건 별로죠.
음,
그리고 한 권을 굳이 다섯 번 풀지 말고 그냥 한 문제를 똑바로 풀면은 두 번만 풀어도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 다섯 번까지.
음, 음. 음. 아, 한 번에 다섯 권을 돌리, 다섯 권을 한꺼번에 할 필요는 없고, 그리고 한 권을 공부하더라도 다섯 번까지 볼 필요는 없다.
네. 음. 네, 그냥 확실히 한 번에 확실히 하면은 다섯 번까지 안 봐요.
음, 한 번에 확실히 한다는 게 어느 정도로 확실히, 확실히 한다는 게 뭔가요?
어, 문제 하나를 풀 때 개념하고 연관해서 문제를 만약에 틀렸어요.
음, 음,
그 보통 사람들은 오답을 체크하고 풀이를 보잖아요.
네,
근데 그거는 남이 해준 풀이를 보는 거고, 저 같으면은 내가 이 문제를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를 생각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.
음, 음.
뭐 개념을 헷갈렸다. 아니면 공식을 잘못 넣었다.
그러면, 음, 바로 해설지를 보는 게 아니라 해설지 보기 전에 고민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, 틀린 거.
뭐 이런. 음. 저만의 방식으로 해석을 다시 해야죠.
해답 보기 전에, 해설지 보기 전에.
네. 네. 그리고 해설을 보더라도
그러니까 안 풀리잖아요. 해설 안 보면.
음, 그래서 안 풀려서 해설을 봤어요. 그러면 해설 보고 아, 나 이제 해설 알았다. 끝. 이게 아니고 내가 어, 메모를 놨는지 뭐 예를 들어서 근해 공식을 뭐 못 외웠다.
음,
그럼 그 밑에 근해 공식을 다시 한번 써놔요.
음.
그러면 그거를 문제를 풀면서 개념 한 개를 또 다시 배워가는 거잖아요. 단순히 풀지 말고 그 내가 틀린 키워드를 적어놓는 거예요. 다 문제마다. 음.
해설을 보기 전에 고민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 일단 있고, 만약에 안 풀려요.
네.
그러면 해다, 해설을 보고 그 내가 그 놓쳤던 그런 키워드 같은 그 일종의 핵심 아이디어나 개념을 적어놓고 그걸 반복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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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설만 읽고서 어, 나는 알았어 하는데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어, 남들이 적어놓은 해설을 얻어먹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그걸 응용해서
네. 그게 더 나아가서 이 여기 적혀 있는 해설지에 나와 있는 그 해설과 다른 나만의 풀이법을 개발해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세요?
음. 이거 근데 이게 수학보다 국어로 예를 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국어를 풀다가 어떤 문제 틀렸어요.
네.
뭐 고전문학을 틀렸어요.
음.
그러면 보통 고전문학을 다시 이렇게 해설을 하잖아요. 뭐 고전문학을 뭐 번역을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, 해설에 적힌 대로 그대로 옮겨놓고 근데 이거는 수동적인 해설이라는 거죠.
네.
제 말은 만약에 이 문제를 풀었는데 내가 어, 어떤 사자성어를 몰랐어요. 그러면은 그거를 다른 뭐 공책에 옮겨가지고 그것만 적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발문을 뭐 틀린 것을 골라라 했는데 맞은 것을 골랐으면은 발문을 잘못 읽었음 이렇게 적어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뭔가 나중에 넘겨봤을 때 아 이걸 이때는 이걸 몰랐고 이땐 이게 문제였고를 알 수 있게끔.
네. 그냥 해설 보고 아 이렇게 푸는구나 확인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해설 보더라도 자기가 그 중에서도 뭐가 가장 부족했고 어, 그런 것들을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그 전체 해설 중에서도 내가 빠뜨렸던 그 부분에 더 집중해서 보고 그걸 반복해야 될 필요가
네. 음. 네. 그 쉽게 얘기하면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학도 풀이가 길잖아요.
아, 예, 예.
나중에 이걸 또 다시 볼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 제일 어려웠던 공식 하나, 아니면 그 중에 뭐 제일 어려웠던 개념 하나, 아니면 국어라 치면은 아, 발문을 잘못 읽었음, 뭐 아니면 아, 이걸 몰, 이, 이, 이 단어를 몰랐음, 이런 식으로 한 개씩 적어놓으면은 훨씬 더 공부하기 효율적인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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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. 그럼 그, 그, 우리 흔히 오답노트 만들 때 그냥 해설지 다 받아 베껴 쓰잖아요, 전부 다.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고, 그런 건 되게 비효율적이라는 거.
네, 맞아요. 그거는 음, 네,
그러니까 정말 그 전체 해설 중에서 핵심만을 골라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.
네, 맞아요. 내가 틀린 거의 핵심.
어, 그걸 반복해야 되잖아요.
네.
어느 정도 반복?
반복? 나중에 반복할 때는 그렇게 되면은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처음에 모든 문제를 다 풀어요. 네, 풀 때 풀면서 동시에 어려운 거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.
음, 처음 문제 풀 때, 음, 내가 막 안 풀리고 그런, 음,
응. 처음 문제 풀 때 무작정 푸는 게 아니고 아 이거 좀 어, 어려운데 싶으면 형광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못 푸는 것도.
못 푸는 것도, 음, 음,
그리고 그거랑 나중에 틀린 거 이것만 나중에 또 보는 거예요. 만약에 그냥 틀린 것만 다시 보는 사람은 내가 헷갈렸던 거를 만약에 맞았어요. 그럼 그건 나중에 못 볼 거 아니에요.
네.
틀린 것만 보니까. 근데 그게 아니고 헷갈리는 것도 나중에 다 볼 수 있게 표시를 해두면
음, 그러니까 헷갈렸던 문제도 잡아라, 잡으라는 거죠.
음,
그냥 틀린 문제만 내 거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것까지 놓쳐선 안 된다.
음. 그래서 문제집, 네, 문제집 처음 볼 때는 다 풀고 두 번째는 헷갈린 거랑 틀린 거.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했던 그 풀이의 키워드.
헷갈림 틀린 거. 세 번째는 음, 풀이의 키워드.
어, 이 정도로 한 세 단계만 하고 그냥 나중에 쭉 넘겨, 넘겨보면은 이 문제집 전체의 맥락을 알 수 있는 거예요.
아, 그 순서로. 어, 어, 음, 음. 자, 정리를 해보면요. 문제를 푸실 때 그냥 문제 뭐 여- 여러분들 열심히 풀듯이 그렇게 풀고 끝나는 게 아니라 풀면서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미리 표시를 다 해놓는다는 거죠, 풀 때. 그리고 나서 채점을 하면은 내가 애매하니까 그 표시해놨던 문제가 있을 거고 채점에서 틀린 문제가 있을 텐데 그것들을 다 잡아야 된다는 뜻. 그리고 그 푸는 방법에 있어서 어떤 가장 핵심이 되는, 특히 내가 몰랐던 그 부분, 전체 내용이 아니라 가장 핵심이 되는 그 부분을 골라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, 그 어떤 풀고 그렇게 애매한 것까지 잡는 그 과정을 거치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자리가 잡힌다는 이 말씀이시죠.
음. 음.
근데 저는 그 좀 달랐거든요. 저는 그렇게 해도 음, 여러 번을 봐야 됐어요.
음.
그렇게 아 이렇게 푸는구나, 이게 내가 몰랐던 딱 요 발상을 못 해가지고 틀렸구나 라는 거를 하고 나서도 저 진짜 다섯 번, 아무리 못해도 다섯 번 이상은 봤던 것 같아요.
음.
아, 음,
맞아요. 근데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문제집을 사실 딱 그렇게 정리가 되면 노트에 오- 그, 그 키워드만 옮겨 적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 노트는 반복해서 봤는데 문제집 자체는 너무 광범위하다 이거죠.
음, 맞아요.
음, 그래서 그걸 다 보려면 아, 내가 알았던 것도 있고 이미 안 것도 있으니까 제일 어려운 것만 옮겨놓고 그것만 보자 해서 저 문제집은 한 세 번 보고.
그렇죠. 음, 네. 음, 그게 일종의 오답노트였던 거죠.
네. 아! 아! 아!